추가 모집 기간에는 원서 접수, 추가 모집 메뉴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접수 버튼을 눌러 하단에 희망 유치원 정보 영역이 나오면 찾기 버튼을 이용해 지원할 유치원을 검색하여 선택합니다. 접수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유치원 찾기 화면에서 원하는 유치원을 찾아 유치원 선택 버튼을 눌러 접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추가 모집은 지원 횟수에 제한이 없습니다. 원하는 유치원을 찾아 우선 모집 및 일반 모집과 동일한 방법으로 희망 유치원을 추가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. 추가 모집은 유치원 자체 일정에 따라 선발되며 선발 이후 선발 결과 및 등록 결과 확인이 가능합니다. 추가 모집 이후 2026년 3월부터 10월까지 결원 정보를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. 결원 정보는 유치원별 결원 발생 시 유아 충원을 위해 결원 정보를 시스템에 등록하여 학부모에게 안내하는 기능입니다. 결원 정보는 회원가입 없이 결원정보 조회 기능을 통해 유치원을 검색한 후 정보를 상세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.